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이름 덕분에 냉탕과 온탕. 조선 영조 때 한양에 사는 채제민이란 젊은이가 장사도 하고 유람도 할 겸 평양으로 떠났습니다. 그는 어느 집에 하숙하면서 물건을 팔려고 애썼지만 경험이 없는지라 장사에 실패했습니다. 멋진 평양 경치조차 제대로 눈에 들어오지 않았으며 미치고 판 돈을 하숙집에 주고 나니 남는 게 없어 집으로 돌아갈 여비조차 부족했습니다. 그나마 낙이 있다면 하숙집 딸과 눈이 맞아 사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채제민은 어느 날 하숙집 주인에게 과감하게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따님을 매우 사랑하니 결혼을 허락해 주시시오.
당돌한 요청에 하숙집 주인 부부는 황당한 표정을 지으며 거절했습니다. 장사에 실패한 청년인데다 출신 성분도 전혀 몰랐으니까요. 채제민은 비록 부모는 모두 돌아가셨지만 번듯한 양반 후손이라고 밝히면서 거듭 부탁했습니다. 이에 하숙집 여주인은 채제민을 쫓아내려 했지만 남주인은 양반 사위를 얻고자 데릴 사위로 맞이했습니다. 그렇지만 채제민은 혼인 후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평양 이곳저곳을 구경하면서 놀기만 했습니다. 장인 장모는 뒤늦게 후회했습니다. 그러던 차 보남 채제공이 평안감사로 부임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장인은 신임 평안감사 채제공과 사위 채제민의 이름이 비슷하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어떤 사이냐고 물었습니다.
성과 학렬이 같은데 혹시 아는 분인가?
채제민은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사촌 형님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 말에 장인은 흡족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채제공은 사도세자에게 그를 가르친 스승이자 영조로부터 신임받는 정치인이었기에 장인의 기쁨은 무척 컸습니다. 양반 사위 덕분에 이제 연줄로 한몫 잡을 수 있겠구나 하는 욕심도 생겼습니다. 장인은 사위 채제민에게 얼른 가서 인사드리라고 말했습니다.
빨리 뵈러 가야 하지 않겠는가?
채제민은 이 꼴로 갈 수는 없으므로 의관을 갖춘 뒤 찾아뵙겠노라 둘러대고 일단 시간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튿날에도 장인이 재촉하는 까닭에 안 갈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채제민은 관아를 향해 걸어가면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평안감사가 아무 인연도 볼일도 없는 자기를 만나줄 리 없음이 분명했으니까요.
이를 어쩌나.
채제민은 문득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냈습니다. 그는 영문 지키는 문지기 앞에서 갑자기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관아 관원들이 나와서 무슨 일로 그리 통곡하냐고 묻자 채제민은 감사께 직접 아뢰겠노라며 한층 더 서럽게 울었습니다. 관원이 들어가 감사에게 사정을 말하자 채제공은 그를 안으로 들여보내라고 허락했습니다. 채제공은 채제민을 향해 너는 누구이기에 그리 우느냐고 물었습니다. 채제민은 조심스레 답했습니다.
한양에서 온 채제민이라고 하옵니다.
평안감사는 젊은이 이름을 듣더니 자신과 항렬이 같구나 하고 신기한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때 채제민은 눈물을 흘리면서 죽을 죄를 졌노라며 고개를 연신 조아렸습니다. 감사가 무슨 일인지 말하라고 하자 채제민은 그간 한양에서 평양으로 와 자신이 얹혀 살던 집에 장가들게 된 사연을 고백했고 감사와 항렬이 같은 바람에 장인에게 거짓말을 했다면서 자신의 목을 베어달라고 말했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감사는 뜻밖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큰 죄라고. 내가 너의 사촌형이 되면 해결될 일이구나. 나는 객지에서 동생 하나 얻어서 좋고 너는 형을 얻어서 오히려 좋은 일이 아니냐.
말을 마친 채제공은 채제민을 데리고 내하로 들어가 자기 아내와 자녀에게 사촌 동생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는 채제민에게 어서 가서 장인을 모셔오라고 말했습니다.
너의 장인과도 인사해야 내가 여기 있는 동안 편하지 않겠느냐.
감사의 처사에 놀라고 감동한 채제민이 서둘러 장인을 모시고 관아로 다시 오자 채제공은 보선발로 마중을 나갔습니다.
동생이 집을 나간 지 오래되어 생사를 몰랐는데 이렇게 사위로 삼아 보살펴주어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채제공은 장인을 위해 큰 잔치상을 차려주었고 장인은 매우 흡족해했습니다. 이후 채제공은 두 사람에게 별다른 혜택을 베풀지 않았지만 채제민 장인은 자신의 사위가 감사와 친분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자랑스러워하며 만족해했습니다. 채제공이 감사 임무를 마치고 한양으로 올라갈 때 채제민이 그를 따라서 함께 돌아갔습니다. 창덕궁 아래에 채제공의 집이 있었는데 채제민은 그 아랫집에 살면서 왕래하며 지냈습니다. 채제공은 평양에서뿐만 아니라 한양에서도 채제민을 여전히 동생으로 대해주었습니다. 두 사람이 얼마나 우위 있게 지냈는지 도타울던 의로울의 자를 써서 그곳을 돈의동이라고 칭하게 됐다고 합니다. 한편 채제공은 평소 제도 개혁보다 운영 개선을 주장했는데 이 일화는 그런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